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아, 제가 저기 3번 쪽에 작은 아파트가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게 향후 전망이 어떤지 좀 궁금해가지고요.
네. 네. 네, 정확한 주소는 어떻게 될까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713번지요.
네. 네. 713번지 무슨 아파트인가요?
네네네. 한양 아파트요.
한양 아파트 거주도 하고 계시고요.
네네. 아니, 거주하고 있는 게 아니라 거주 5년 정도 했고요. 가지고 있는 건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향후 전망 어떨지 계속해서 보유하는 게 좋을지 우리 송병현 전문가님 연결해 드릴게요. 만나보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네.
네네.
자, 지금 이 집을 가지고 있으신 지 한 10년 정도 되시고 거주 요건 5년.
네네.
이 상태에서 이 주택 구조로 언제든지 파셔도 양도세는 안 나옵니다. 나와도 조금.
아, 네네네.
자, 그래서 이 지역에 실제로 저희가 둘째 아이를
네.
네.
제가 이 근처에서 낳았거든요. 자연분만 하려고.
아, 네네.
그래서 <laughs> 이 지역에 가서 보니까 상권 정말 좋고요.
<laughs> 아이고. <laughs>
거주 요건 굉장히 좋고요.
네네.
네.
어, 예, 맞아요.
살기도 굉장히 좋고 교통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다만 흠이 있다면 지금 집들이 여기도 이제 서울 외곽 계획도시다 보니까 집들이 굉장히 오래됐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죠? 그래서 집들이 이제 재개발, 재건축 시장으로 들어가야 되는 초입부, 지금 방금 바로 들어갈 수 있다 이건 아니고요. 앞으로 들어가야 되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네네네.
그래서 앞으로 미래 가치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음.
네네네.
지금 너무 급하게 팔지 않아도 좋고요. 지금 이쪽 산북역 주변으로 해서 이쪽 금정동 일대는 가격대가 경기도 일대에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하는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덜 올라와 있는 이런 구조다.
네네. 네.
네.
지금 경기도 일대의 아파트 평균가 2,600만 원 이런 구조로 간다고 봤을 때
네, 맞아요.
네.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살고 계시는 이 지역은 2,600만 원, 2,800만 원 구조에 한 1,000만 원 가까이
네네네.
네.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
네네네.
음.
그러니까 앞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 이상의 어떤 값어치가 좀 저평가되어 있는 만큼의
네.
음.
갭매 우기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보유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되는 것 같고요.
네네네. 아, 네네네.
우리 시청자님이 이거 하나만 갖고 계신다면 재건축 재개발을 만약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 대체주택으로 개념으로 어떤 주변에 있는 신규 물량 쏟아지는 물량에 분양 물량을 잡으셔도 좋고요.
네. 네네.
신규 물량의 주택을 사셔가지고 기존 주택을 1년 안에만 매도하게 되면 입주 후 1년 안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네.
네네.
양도세를 다 절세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고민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
아,
그리고 다른 지역들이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네네. 네.
그래서 이 집을 팔고 다른 집에 가려면 또 보태야 되는데 이 조금만 더 시간을 가지게 되면 오히려 다른 지역에서 우리 이 지역으로 또 올 수 있는 이런 구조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꼭 보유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 음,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보유 의견 드렸고요. 앞서서도 뭐 이제 아파트 가격이 순환하면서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에 경기도에서도 또 안 올랐던 뭐 지역들 있잖아요. 부천도 그렇고요, 뭐 일산도 그렇고요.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군포도 그 흐름을 이어받겠다라고 평가를 해주셨으니까 보유 의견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수도권 아파트 이제 그 상승률이 계속해서 무섭게 좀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군포처럼 GTX 같은 호재가 있는 지역의 아파트 상승률이 이제 경기도 아파트 상승률을 좀 견인을 하고 있는 추세인데 지금 그러면서 호재가 있는 수도권 쪽으로 워낙에 이제 서울은 비싸다 보니까 호재가 있는 수도권 쪽으로 눈을 돌려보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에게 팁이 될 만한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자, 우리가 이렇게 좀 이해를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유주택자냐 무주택자냐를 꼭 먼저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아,
유주택자가 어느 지역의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 혹은 어떤 개발 호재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차익이 날 거라고 지금 들어가는 건 안 맞거든요.
네.
취득세가 지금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8%니까 1가구 2주택자로 넘어가게 되면 그렇게 되면 취득세 세지죠. 그다음에 기존 주택의 차익도 지금 많이 받거든요.
네.
2, 3년 사이 길게 보면 4, 5년 사이 가격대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차익도 많이 낸다다 대놓고 새로운 주택을 사게 되면 종부세 대상자 플러스 양도세 배제를 기존 주택을 못 받습니다.
네. 네.
그래서 유주택자냐 무주택자냐를 꼭 먼저 판단하셔야 되고요.
음.
제가 이제 어떤 특정 지역의 주택시장, 부동산 시장, 상권 시장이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무주택자 혹은 조금 자금적인 여유 있는 부분을 조금 참고하셔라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과거에 30, 40년의 일기 신도시 혹은 서울 외곽도시, 위성도시 개념으로 개발된 지역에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급격히 움직여지는데 주변으로 확장될 수 없는 구조를 갖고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음. 음.
예를 들자면 안양 들을 수 있고요, 의왕 들을 수 있고, 수원 들을 수 있고, 그다음에 실제로 성남이나 광주나 용인 같은 경우는 도시가 더 확장돼서 나가자니 주변이 전부 다 산으로 싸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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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공원과 국립공원과 큰 산들이 싸고 있기 때문에 확장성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존 주택을 재건축, 재개발, 즉 주택 리사이클링이 이루어져야 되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이런 지역은 재건축, 재개발 혹은 재건축, 재개발 못 들어가더라도 그 기존 아파트들의 미래 가치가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꼭 중요한 포인트. 일자리 포인트입니다. 일자리. 그래서 경기 남부권으로 지금 일자리가 용인, 수원, 화성, 오성, 특히나 평택 같은 경우는 일자리가 미래의 먹거리인 반도체 시장까지 들어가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주택시장 플러스 상권시장, 토지시장까지도 굉장히 미래 가치가 높아질 수 있다.
네. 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상권 시장이나 토지 시장도 미래가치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셔서 뭐 수도권의 아파트 이야기는 들어봤고 상권, 이제 상가 투자 이야기를 좀 더 해볼게요.
네네.
최근에 이제 시청자분들이 경기도 지역의 상가 투자 정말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시거든요.
네네.
투자 전략에 도움을 좀 주시면 좋겠네요.
네네. 일단 다주택자들은 주택을 좀 놓아야 되는 이런 타이밍이고요.
네.
그다음에 놓은 자금 가지고 노후 대비를 해야 되는데 주택 사서 월세 놓기는 지금 어려운 상황이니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가를 많이 찾으시는데 꼬마 빌딩보다는 상권이 잘 갖출 수 있고 주변에 일자리가 탄탄하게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본다면 저는 어떤 신도시가 만들어지면서 주변에 일자리 인프라를 끼고 있는 이런 구조, 즉 과거 형태로 보시면 아산 탕정지구 구조로 보시면 아산 탕정지구에 삼성이라는 큰 일자리가 들어가는 이런 구조에 주변에 어떤 주택시장과 상권시장이 커졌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음. 네. 음. 음.
최근 구조로 보시면 동탄 같은 경우 예를 들 수 있겠죠. 동탄 1지구 같은 경우는 삼성이 또 안쪽에 있으면서 동탄 2지구의 이기신도시 개념의 어떤 주거지 형태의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그 인프라 구성의 일자리 플러스 주변으로 상권이 꽉 들어서면서 상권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 일자리 플러스 상권지에 많은 사람이 쏟아지면서 상권의 월세를 낼 수 있는 수익이 높아지죠.
네.
월세를 많이 낼 수 있는 수익이 높아지기 때문에 수익률이 당연히 높아지고요.
네.
수익률이 높아지게 되면 그 수익 상품이라고 생각했던 그 상가의 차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즉 상가의 매도가까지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수익 플러스 차익, 즉 수익과 차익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꽁도 잡고 매도 잡고 이런 구조가 나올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일자리 인프라 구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지금 꼬마 빌딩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꼬마 빌딩 시장에 힘을 받는 시장이 있고요. 꼬마 빌딩이 아니라 복합상가나 그린상가에 어떤 힘을 받는 시장이 있거든요. 그런데 꼬마 빌딩 시장은 기존 상권이 굉장히 탄탄한 지역들, 즉 우리가 보면 이름만 대도 알 수 있는 지역들, 뭐 신사동, 뭐 명동, 뭐 신림동 이럴 때, 이런 때 쓰이는 게 꼬마 빌딩 시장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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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신상권, 신주거지가 이루어지는 구조로 봤을 때는 꼬마 빌딩 구조보다는 조금 단위가 좀 큰 이런 구조의 복합상가 구조의 어떤 투자를 해보시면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